장날 아낙네 셋이 모여 수다를 떨고 있었다. 보찜을 풀며 시장 구경을 하던 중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남편들 자랑으로 흘러갔다.
우리 서방님은 참으로 기운이 장사요. 밤마다 나를 아주 혼절시킬 지경이라니까.
흥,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러나? 우리 서방은 방망이가 아주 그냥. 도깨비 방망이가 저리 가라지. 밤새도록 나를 혼내서 잠을 이룰 수가 없다네. 도깨비가 방망이 내놓으라고 쫓아올 지경이라니까.
셋째 아낙은 잠자코 듣고만 있다가 한숨을 쉬었다.
아니, 방망이로 마누라를 혼낸다고? 세상에 그런 망측한 일이. 관아에 고해야 할 것이오.
에그머니 오해 마시게. 우리 서방 방망이는 그 도적 잡는 방망이가 아니라 그게 밤에 잠 못 자게 하는 거라네. 하도 크고 튼실해서 밤새도록 나를 들었다 놨다 하니 몸이 남아나질 않는다어.
첫째 아낙은 얼굴을 붉히며 웃었고 둘째 아낙은 당당한 표정으로 셋째 아낙을 보았다.
근데 말순댁은 왜 그리 말이 없소? 서방님 자랑 좀 해보시게.
셋째 아낙은 한숨을 크게 쉬며 말했다.
자랑할 것이 있겠소? 내 서방은 날마다 술독에 빠져서 문제인데.
바깥 양반이 술을 좋아하시오? 그렇다고 집에 안 들어오진 않을 거 아니요?
들어오긴 하지. 문제는 그놈의 방망이가 주인 따라 술독에 빠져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요. 밤새도록 술독에 처박혀 있다 보니 나를 돌아볼 새도 없고. 에휴, 이러다 과부가 될 지경이라오.
길을 가던 선비 육봉달이 주막에 들렀다. 허기진 배를 채우려 국밥을 시키는데 옆자리에 앉은 한량의 대화에 귀가 솔깃했다.
여보시오 주모, 여기 국밥 한 그릇 주시오.
저번에 그 기생은 정말 끝내줬지. 빵디가 아주 찰싹거리는 게 일품이었다네.
자네도 참 어찌 그리 노골적인가. 허나 나도 인정할 수밖에 없군. 그 계집 물건일세.
선비는 헛기침을 하며 못 들은 척했지만 귀는 여전히 그들의 대화에 집중했다.
그나저나 자네는 어제 그 털보아재에게 제대로 당했다면서?
똥꼬 찢어지는 줄 알았다고 하더니 괜찮은가?
복날이 깜짝 놀라 국밥 숟가락을 떨어뜨릴 뻔했다.
뭐가 찢어져? 저리도 난잡한 이야기를 대놓고 하다니.
아이고, 말도 마시게. 그 털보아재 힘이 장사더군. 밤새도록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데 정말 혼쭐이 났다네.
복날은 기가 막혔다. 대체 어떤 추잡한 짓을 했기에 저리도 망측한 이야기를 한단 말인가? 상상만으로도 얼굴이 화끈거렸다.
그래서 어땠는가? 찢어져도 시원하던가?
시원하다 못해 그야말로 날아갈 것 같았다네. 아침에 일어나니 몸이 한결 가볍고 묵었던 체증이 싹 내려가는 기분이었다네.
복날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그들에게 소리치는데,
이보시오들. 아무리 주막이라지만 어찌 그리 망측한 이야기를 대놓고 한단 말이오. 양반들이 모여 그런 추잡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시오.
두 사람이 복날을 의아하게 바라보았다. 그리곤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하는데,
아니, 이보시오 선비나리. 우리는 그저 어제 털보 아재에게 부항을 뜨고 관장을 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을 뿐인데 무엇이 그리 망측하다는 말씀이시오?
복날은 얼굴이 새빨개져서 다시 허겁지겁 국발만 우겨 넣었다. 늦봄 저녁 골목 끝 초가에서 장돌뱅이 상민 한복과 아내 월향이 밥상을 마주했다.
마누라, 나 요즘 팔다리며 허리가 다 뽑힐 지경이야. 갈수록 힘이 들구만.
하루 종일 장 돌아다닌다더니? 혹시 밤엔 다른 장을 서느라 그러시오.
그야 당연히 당신 장이지. 내 장은 낮에 다 끝났고.
그럼 이제 장을 안 열어야겠군요. 알겠소. 후회 마시오.
아니, 이 사람이. 그럼 나는 이제 무슨 낙에 살란 말이오. 안 되네, 안 돼.
당신은 바보여 바보. 나밖에 모르는 바보. 그리 말하니 간질간질하오.
나도 그렇구만. 근데 얼마 전부턴 내 무릎이 떨리기 시작했어. 나도 나이 먹었나 봐. 몸에 좋은 것 좀 먹어야겠는데. 내일은 장어탕 좀 끓여보시게.
아니 그리 체력이 모자란단 말이오? 예전엔 밤마다 세 고개는 넘었잖수.
지금은 두 고개도 벅차. 자꾸 산봉우리 입구에서 주저앉는다니까.
허면 앞으로는 고개 없이 쭉 미끄럼 타게 해드릴까?
비가 너무 와서 땅길이 젖으면 길이 헛디뎌져.
그럼 주둥이로 길을 먼저 닦아드리리다.
임자. 지금 밥이 문제가 아니구만.
허면 아예 밥 말고 우리?
그리하여 한복이네는 10번째 늦둥이를 보고 만다.
주인 어른의 매질에 지친 노비 춘봉이가 깊은 산속으로 도망쳐 숨었다. 그때 붉은 빛과 함께 도깨비가 나타나는데,
아이고, 제발 살려주시옵소서. 이 더 이상은 매질을 견딜 수 없나이다.
흐흐흐, 인간이여, 너의 고통을 아노라. 내 너에게 자유를 주마. 대신 너의 밤의 기쁨을 내게 팔아라. 영원히 주인의 매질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니라.
정말입니까? 제게 진정한 자유를 주십니까? 그럼 밤의 기쁨이야 얼마든지 드리겠소.
좋다. 계약은 성사되었다. 이제 너는 그 어떤 주인에게서도 매질당하지 않을 것이며 누구의 명도 따르지 않을 것이다. 자유를 누리거라.
춘봉은 환희에 차 산을 데려온다. 며칠 후 춘봉은 다시 도깨비를 찾아와 통곡하는데,
도깨비 어르신! 제발 계약을 파기해 주시옵소서. 제가 원한 자유는 이런 것이 아니었소.
무엇이 불만인가? 너는 이제 누구의 종도 아니며 매질도 당하지 않는데.
그것은 맞긴 한데, 허나 제가 밤의 기쁨을 팔았더니 이제 밤마다 마님이 저를 나무토막 취급하옵니다. 제 유일한 낙이었던 뜨거운 밤이 사라졌사옵니다. 더 이상 마님께 사내로서 보이지 않으니 저는 이제 아무 쓸모없는 몸이 되어버렸소. 자유는 얻었으나 사내로서의 존엄을 잃었으니 차라리 매질을 맞고 살겠소이다.
크하하하. 어리석은 인간이요. 내가 판 것은 밤의 쾌락이었을 뿐 영혼이 아니었거늘. 진정한 자유는 욕망으로부터의 자유이니라. 육체의 속박에서 벗어나 정신의 자유를 누려야 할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밤의 방탕함이었구나. 내 소원을 제대로 들어주었으니 이제 가서 마님과 밤의 대화를 즐기도록 하여라.
역시 사내에게 매질을 참을 수 있는 그 맛이 더 좋은가 보다. 노총각 제덕이가 의원에게 자신의 고통을 호소한다. 의원은 난감한 표정으로 듣고 있는데,
나으리, 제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 속에 허우적거리옵니다. 머리는 깨질 듯 아프고 가슴은 답답하여 숨쉬기도 어렵고요. 혹 중병이 든 것이온지.
맥을 짚어보니 기혈이 허하고 심기가 불안정한 듯 하네만 딱히 큰 병의 징후는 아니네. 혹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신가?
걱정이라니요. 소인은 그저 평범한 노총각일 뿐 먹고 사는 걱정은 해도 다른 걱정은 없사옵니다. 오히려 그것이 더 문제인 듯합니다만.
아하, 그렇다면 이해가 되는구려. 자네의 병은 필시 고독병이니라. 홀로 보내는 밤이 길어질수록 병세는 더욱 깊어지는 법이지.
그럼 어찌하면 좋겠사옵니까? 이 고통을 덜어낼 약이라도 있사옵니까?
물론이지. 내가 자네에게 특별한 처방을 내려주겠네. 오늘 밤 당장 기방으로 가서 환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방을 잡게. 그리고 그곳에서 밤새도록 시끄럽게 즐기다 오면 병이 나을 것이야. 자네에게 가장 좋은 명약은 여인의 웃음소리와 여인의 분냄새가 가득한 곳이니라.
아니, 나으리. 그게 무슨 망측한 처방이시옵니까?
허, 젊은이, 병은 병으로 다스리는 법. 게다가 그곳에서는 자네의 머리를 아프게 하던 고독 대신 다른 곳이 아파서 밤새도록 잠 못 이루게 될 것이니 그 통증이 고통을 잊게 해줄 것이야. 자네의 병은 고독에서 온 것이니 뜨거운 온기로 다스려야 하는 법이지. 가서 실컷 아파하고 오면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게야.
옥금이는 서방의 건강이 급속도로 안 좋아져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갔다. 의원을 찾아갈 기운도 없어 그마저도 옥금이가 서방을 업고 오게 되는데,
무슨 일로 오셨소?
내 서방이 갈수록 기력도 없고 말수도 적어지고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보아하니 역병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잘못 먹은 거 있소?
하루 세끼 고기 반찬에 몸에 좋다는 거 다 구해서 먹이고 있어. 이상하오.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런데 왜 자네가 대답을 하지 않고 안 사람이 계속 대답을 하는 것이오?
그게 말할 기력도 없답니다.
그렇단 말이지. 어디 한번 진맥해 보겠소.
의원은 사내의 맥을 짚어보는데,
부인은 남고 잠시 나가 있으시게.
그렇게 사내가 나가고
무슨 일이요? 혹시 죽을 병이라도 걸린 것이요? 나 과부되기 싫소.
이 환약을 석 달치 처방할 테니 저녁 식사 후 부인이 드시오.
내가 약을 왜 먹소? 아픈 건 저 사람인데.
먹으라면 먹으시게.
어이가 없네. 그리고 그게 무슨 약이요?
이게 잠이 쏟아지는 약이요.
아니, 왜 내가 잠이 쏟아지는 약을 초저녁에 먹어야 하오?
자네 남편 전기가 다 빨렸어. 이 사람아. 양기가 아주 바닥을 치고 있구만. 밤에 남편 고만 괴롭히고 일찍 일찍 자.
복만이는 돈 많은 만석군네 외동딸을 꼬셔 팔자를 고쳤고 마을에서 유명한 한량이었다. 그는 여자와 노름을 좋아하지 않았고 유일하게 낚시를 좋아해 홀로 낚시를 다녔다. 때문에 그의 부인도 크게 복만이를 나무라지 않았고 복만이는 이 삶에 만족했다. 그날도 부푼 기대감에 낚시를 떠나는데,
오늘은 내가 조선의 강태공이구만. 기다려라, 나의 물고기들아.
하지만 복만이는 실력이 없었고 그날도 허탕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육실월. 깜빡하고 떡밥을 안 챙겼구만. 내가 그렇지 뭐.
그리고는 늘 집에 가는 길에 들렸던 생선가게 앞에 섰다. 이곳에서 산 생선들을 낚시로 잡았다고 늘 거짓말을 했던 것이다.
오셨습니까? 나리.
이보시게. 광어 2마리, 놀래미 2마리 주시게. 광어는 양식으로다가. 양식이 더 맛있어.
오늘은 장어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자네 뭔 장어요? 단골 손님한테 비싼 거 팔려고 하면 쓰나.
아니, 그게 아니라.
자네도 나 무시하는가? 내가 낚시 못한다고 우습던가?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섭섭하구만. 우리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아닌 거요?
아까 나리 안주인님이 왔다 가셨습니다. 광어, 놀래미 지겹다고. 오늘은 장어로 부탁한다고요. 날이 아침까지 힘써야 되니까 10마리 싱싱한 거로 부탁한다 하더라고요.
그날 복만이는 장어 꼬리만 10개 먹고 동이 틀 때까지 마누라에게 봉사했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사는 맹달은 자신의 부인이 술주정뱅이 자신을 버리고 떠나서 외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그날도 술에 취해 외로운 마음을 달래며 집으로 가고 있었다.
아이씨 외롭구만. 파주댁 좀만 더 들이대면 꼬실 수 있을 것 같은디. 내일 또 가서 알랑방구 껴야겠어.
그때 누군가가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게 아닌가.
여기서 뭐 하시오? 강도라도 만난 것이요?
아니라오.
그럼 무엇이요? 싸움이라도 한 것이요?
그것도 아니오.
거참 나도 주정뱅이인데 그쪽도 딱 사이즈 나오네. 곧 있으면 통행 금지 시간이네. 벌금 물기 전에 얼른 집으로 가십시다. 집이 어디요? 내가 데려다 주겠소.
싫소.
이 사람아, 이 날씨에 밖에서 자면 입 돌아가. 얼른 집으로 가게 일어나.
싫다니까.
왜 싫다는 거요? 술 다 먹었으면 집에 가서 발바닥 닦고 자야지.
나 이렇게 만든 곳에 다시 들어가라고. 난 못 가.
아, 미안하오.
그렇게 맹달은 사내를 뒤로하고 집으로 향하는데,
사내놈이 오죽 못났으면 마누라한테 얻어맞고 사냐? 거시기 떼라 이놈아.
그때 한 여인이 맹달의 눈앞에 들어오는데,
허허, 여인네가 이 밤에 밖에서 뭐하시오? 나랑 우리 집 가서 골뱅이에 탁주 한 사발 하실라요?
방금 뭐라 했어?
아닙니다. 혼잣말입니다.
그건 그렇고 이마박에 점 박혀있는 인간 못 봤어?
저기 대추나무집 사거리에 자빠져 있습니다.
그래. 혹시 너도 술주정뱅이냐?
아닙니다. 술 한 모금도 못합니다.
그래, 술 먹지 말어. 그리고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뒤지기 싫으면.
예, 살펴가십시오.
맹달은 아까 만난 사내의 삶을 측은하게 여겼고 홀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이었다. 철이와 미애는 신혼부부로 깨가 쏟아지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서방님, 문제 하나 낼게 맞춰봐요.
해보시게 임자.
여인네들은 장군님을 좋아할까요? 아님 문지기를 좋아할까요?
그야 당연히 장군 아니겠소.
땡! 문지기지요.
왜 그렇소?
하루 종일 서 있으니까.
오, 그렇단 말이지. 그럼 고추잠자리를 두 글자로 줄이면 뭔 줄 아시오?
뭡니까?
빤스요. 하하.
아잉.
이리 오시게 임자. 오늘은 내가 문지기가 되겠소.
그렇게 달려드는 철이를 그만 미애는 밀쳐버리는데,
우리 서방님 상태가 어떻소?
생명에는 지장이 없긴 한데 그게
왜 그러시오?
왼쪽 머리를 다쳐서 오른쪽이 마비됐소. 즉 오른손 오른발을 쓰기 힘들겠소.
이제 나 어떡하오?
꾸준히 치료받고 노력하면 차차 나아질게요. 나를 믿으시게.
고맙소. 그래도 천만 다행이요.
그게 무슨 말이오?
마비가 됐는데 천만 다행이라는 미애의 긍정적인 태도에 의원은 감탄했다.
우리 서방이 말이오. 서쪽으로 15도 기울었어.
춘자는 잘나가는 사대부 집안의 딸이었다. 어느 날 역모에 휩쓸려 쫄딱 망하게 되었고 집안의 사내들은 모두 먼 곳으로 귀양살이하게 됐고 춘자만 아버지 곁에 남았다.
믿을 건 너 하나뿐이다. 내가 꼭 우리 집안의 수모를 갚아주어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청계산 옥녀골에 내 젊었을 적 인연이 잠깐 닿았던 무공고수가 살고 있다. 그자에게서 무공을 배우고 내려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춘자는 아비가 일러준 대로 청계산으로 떠나는데,
계십니까?
누구신가?
소인 아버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걷어주십시오.
사연을 들은 고수는 춘자를 거두기로 하는데,
그래, 내 속성으로 한 달 안에 꼭 모든 걸 전수해 주겠노라. 가문의 복수는 해야지.
그리고 한 달 후
다녀왔습니다, 아버님.
그래, 오래 걸리지 않았구나. 어떤 무공을 배워왔느냐?
바로 취권입니다.
취권? 한번 보여주겠느냐?
일단 한 병 원샷 때려야 됩니다.
춘자는 순식간에 한 병을 조져버리는데,
시작하겠습니다. 아벼, 아도겐, 원투, 빠샤.
오, 번개 같구나. 잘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겪었던 수모를 갚아주고 가문의 명예도 일으켜 세우자꾸나.
예, 아버님.
그리고 30분 후
아잉. 한 병 더 주세요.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런, 이 무공의 단점은 30분 안에 끝을 내야 하는구나. 어서 들어가서 잠을 청하거라.
어, 사부님. 이러지 마세요. 왜 이러세요? 저 남자친구 안 사귀어봤단 말이에요. 아, 간지러워요. 사부님, 오늘부터 일일이에요?
춘자의 아비는 복수는 잊고 짱돌을 들고 청계산으로 바로 달려갔다고 한다.